아들들아, 아비의 훈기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조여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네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네 어머니 보기에 요역한 외아를이노라 아버지가 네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내 마음에 둬라. 내 명령을 지켜라. 그리하는 살리라. 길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죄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죄가 죄림이 죄를 얻어라. 내가 얻는 모든 것을 가지고 명치를 얻을 지니라. 그를 높이다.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면 그가 너를 영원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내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는 길을 내게 가르치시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이은지요 다닐 때내 걸음이 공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축하지 아니하리라. 홍기를 굳게 잡아 놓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내 생명이니라. 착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니라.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혼나할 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 하며 우리의 떡을 먹으며 강포를 마심지니라. 어이니 길은 돋는 해살 같아서 거기에 빛나 한낮의 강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러 넘어져도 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네 아들아, 내네 말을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내 네 길을 기울이라. 것을 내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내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또내 마음을 지키라. 경명의 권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꾸러진 말을 내 입에서 버리며, 비어진 말을 내 입술에서 멀리 하라. 내 눈은 바라보며, 내 눈곱은 내 앞을 곱게 살펴, 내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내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자로나 우르나 추우지 말고, 내 발을 아게서 떠나게 하라.